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내 대답이 옳다라는 것은 정답이라는 거죠. 내 말이 정답이다. 그 대신 정답대로 행해라 라고 말하는 거죠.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여러분 느낌이 오시죠? 그러면 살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무슨 의미죠? 너가 질문한 게 영생에 대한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살 것이다라는 말은 그렇게 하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정답대로 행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풍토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율법 교사가 알고 있다, 잘하고 있다는 것을 무엇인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지금 자기가 쉽지 않은 건데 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오해이거나 착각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여 여러분도 율법 교사처럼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내 생각으로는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은 그대로 행하라는 것은 잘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율법교사 생각에 자신은 모두 했다고 여깁니다. 그렇게 생각한 것은 잘못을 아니에요. 왜요? 자기는 그 세상에 빠져 있으니까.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시각은 어떻겠죠? 이 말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보면 율법교사가 그리 잘한 것이 아닌 것이 이제 들통이 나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율법교사를 애매모호하게 만들었을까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첫 번째는 이런 거예요. 자신은 잘하고 있다고 너무 믿는 겁니다. 자신은 문제가 없다고 착각하고 오해하는 거예요. 두 번째, 자신의 위치에 지금 함몰된 거예요. 자신을 항상 가르치고 판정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기는 모든 것을 잘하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세 번째, 자신의 믿는 신앙, 자신이 믿는 전통이 답이라고 너무 견고하게 믿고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이거예요. 자신은 성공한 사람이라고 믿고 있는 거죠. 왜요? 당시의 율법 교사라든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모든 많은 유태인들이 제가 아까 보였던 중에서 존경받는 사람들이에요. 다 자기들의 아들들이 태어나면, 딸들이 태어나면 다 그렇게 되고 싶어하는 선망의 대상이에요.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그런 존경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는 성공한 사람이니까 자기의 삶은 정답이라고 생각한 거죠. 위에 네 가지를 고려해 보면 율법교사는 참으로 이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는 성공지향으로 살았고 능력도 많아서 도움을 주고 가르침을 주었지요. 그런데 그것이 곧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도구가 된 거예요. 당시 사회적인 위치를 보면 교만할 수도 있고 외식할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이른바 앎은 너무나도 대단했지만 행동은 그것에 너무 못 미치는 그런 가능성이 농후한 사람이라는 거죠.